어머, 귀여운 분이시군요.
아, 브금.
네? 소원이 있으시다고요?
브금이 치트잖아.
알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어요? 소중한 친구와 즐거운 추억을 만드시길.
<laughs> 제대로 켜진 거지? 지금 부유성에서 다 같이 축제를 준비하고 있어. 새하얀 눈에서 이름을 따와서 부유성 눈꽃 축제라고 해. 이제부터 캔터베리 최고의 기자가 축제 현장을 촬영할 거야. 아, 잠깐 다녀올게, 기사. <laughs> 이번에 소희가 축제 기념으로 엄청나게 큰 눈사람을 만들었어. 음, 저 눈사람이랑 사진을 찍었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스텔라, 조금 도와줄래?
저 말입니까?
응, 이것 좀 들고 있어줄래?
알겠습니다. 뭔가 잘못 누른 것 같습니다.
눈사람이랑 같이 잘 나오고 있어?
네, 나오고 있습니다.
<laughs> 그러면 됐어. 짠! 얍! 짜잔! 아, 스텔라, 거기 왼쪽 버튼 좀 눌러볼래?
어, 확대됐습니다.
좋아. 이 포즈는 어때?
좋은 것 같습니다.
수고했어. 스텔라, 카메라 이만 줘도 돼.
에이에이 세븐투, 완벽하게 임무를 수행했습니다.
아, 이, 이 상태로 찍었던 거야?
공주님 위험합니다.
아, 소희의 눈사람이! 자, 잠깐만! 저기 사람이 있어! 거, 거기! 빨리 피해야 해!
인간들은 자신의 나약한 육체를 좀 더 소중히 다룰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야 제가 맘 편히 휴식을 취하니까요.
땡보다 땡보.
고마워, 마크 나인나인. 괜찮아? 안 다쳤어? 음, 처음 보는 친구인데. 아, 다른 일행은 없어?
<laughs> 갈구는 거 봐. <laughs>
모처럼 즐거운 축제인데 혼자면 외롭잖아. 내가 축제를 제대로 즐기는 법을 알려줄게. 같이 놀자. 좋았어. 축제는 무엇보다도 모두가 즐기는 게 중요하니까. <laughs> 자, 아. 어, 저기 봐. 눈싸움을 하고 있나 봐. 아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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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진정해. 음, 오늘 음, 정말 재밌었지? 어때? <laughs> 처음 즐기는 부유성 축제는 즐거웠어? 음.
응. 오늘 함께한 모든 시간들 전부 즐거웠어.